자, 이번에 만나보실 분은 미치도록 떠나고 싶어서 보이시죠? 제목 강렬합니다. 이 책의 저자 홍아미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앉으셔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치도록 떠나고 싶어서라는 에세이집을 쓴 홍아미라고 합니다.
홍아미 작가님은 지금 제가 이제 앞서 두 분처럼 독립출판물의 저자, 그러니까 독립출판 작가이시기도 하고 또 동시에 독립출판사를 또 운영하고 계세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일을 벌이셨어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뭐 그 전에 홍아미와 그 이후에 나는 좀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더 드리면 20년 전, 지금 코로나 전과 후가 되게 많이 달라졌다는 말씀 많이 하셨는데 저 또한 다르지 않고요. 코로나 이전에는 이제 여행을 엄청 많이 다니고 또 그걸 글로 쓰고 하는 여행 작가로서 재미있게 살다가 코로나 이후로 모든 것이 바뀌게 되면서 출판사를 <laughs> 개업을 하게 됐고요. <laughs> 집 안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이렇게 찾다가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게 됐고 1인 출판사로 지금 만들어서 지금은 되게 많은 다른 여성 작가들과 함께 다양한 출판 프로젝트를 벌이고 있습니다.
네. 사실 자기의 이야기를 기록해서 책으로 내는, 그러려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기획이란 걸 해야 하잖아요. 뭐 여러 가지 나의 이야기가 많지만 나는 이 주제로 내 이야기를 좀 써보고 싶어 하는 그 기획이 먼저 들어가고, 그리고 어떤 소주제별로 어떤 이야기를 담아야겠다 하면서 글 쓰는 작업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책이라는 그 형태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작업들이 좀 그 여러 단계를 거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책 하나 만드는 것도 힘들거든요. 근데 그거를 함과 동시에 지금 독립출판사도 운영하시면서 그걸 만든 게 이제 내 책을 내 출판사에서 내봐야지 이런 욕심보다는 아, 이렇게 글을 쓰고 싶어하는 여성 작가들이 많구나 이걸 알게 되시고 그런 여성 작가들을 위한 커뮤니티를 만드신 거예요. 왜냐하면 혼자 하려면 뭐든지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그 작가님들의 글을 모아서 이렇게 또 매거진 형식으로 전자책으로 출간을 하는 그런 출판사이신 거죠.
네. 네.
그 출판사 이름은
출판사 이름 말 안 했나? <laughs> 네.
예.
아미가라고 하는데, 먼저 이거를 설명을 드려야 될 게 제가 필명을 홍아미로 지었다 보니까 이게 자의식이 넘쳐서 <laughs> 자기 이름으로 출판사 이름을 지었냐 이러시는 분들이 계신데, <laughs>
아미가. 네. 그거 아니었어요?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인물 중에 하나가, 왜, 저는 박혜진인데, 혜진이가 오늘 좀 슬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저 맨 처음에 아미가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미가 좀 일 좀 벌여봤어, 이런 걸로 생각했는데, 그거 아니고, 네, 그러면요.
예, 아미가 만든 출판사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예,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니고요. 예, 이게 제가 남미 여행을 너무 재밌게 하고 난 직후에 이제 책을 여행 작가로 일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스페인어에 좀 많이 빠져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아미가라는 단어였어요. 이게
아, 이게 스페인어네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보통은 아미고로만 알고 있는데 친구라는 뜻이에요. 근데 스페인어에는 여성 명사, 남성 명사가 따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친구를 뜻하는 여성 명사 아미가라는 단어를 제가 굉장히 좋아했어서 그거를 이제 자주 쓰게 됐죠. 왜냐면 여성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을 다녔을 때니까. 그래서 그 출판사 처음 차릴 때, 아, 이런 여성 친구들, 여성 작가들을 위한 책을 내겠다라는 마음으로 출판사 이름을 짓고, 제가 본명은 다른 게 있는데, 필명을 거기서 따서 짓게 된 거예요.
아까 본명이 홍선아님이신가요?
<laughs> 아니, 홍유진 모르겠어요.
아, 그것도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된 겁니까? 홍선아는 지금 어디에 계신 건가요?
<laughs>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러면 제가 듣기로는 그 아미가 출판사에서, 그 독립출판사에서 아미가 프로젝트를 하신다는 게 아까 그런 건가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성 작가들의 글을 모아서 매거진으로.
네. 예, 이게 처음에 이제 그 전자출판을 중점적으로 출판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주변에 이제 직업상 글 쓰는 여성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성 작가들이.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에만 있는 것보다는 좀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이 책들이 좀 더 멀리 갔으면 좋겠다. 내가 전자출판 하는 거 배워가지고 내줄게. 이런 식으로 이제 친구들의 책을 내는 게 시작점이었는데 이게 지금은 좀 더 이제 개념이 확장돼서 매달 이제 이런 주제로 글 쓸 사람 모여라 라고 공지를 내면 그 주제로 무작위로 글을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 기성작가, 신인작가, 그 구분 없이 누구나 투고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약간 기획 프로젝트네요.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출판사에서 주제를 던져주니까.
예, 매달 초에 주제를 던져주면 그 주제를 가지고 자신들의 현재 삶의 이야기, 각자의 이야기들을 모아주시면 그 중에서 이제 한 20편 정도 추려서 매달 에세이 웹진을 출간을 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25호까지 24권의 책을 냈고요.
아. 네.
거기서 이제 10번 이상 투고를 꾸준히 하신 분들은 한두 번 하고 이제 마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그것도 좋은데 꾸준히 기고를 하면서 자기만의 습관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면 그분이 처음에는 한번 써볼까라고 시작을 했다가 점점 계속 꾸준히 마감을 지켜나가는 일상을 사시면서 점점 작가가 되어가는 과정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아, 이분이 작가가 되어가는구나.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 10번 이상이 되면 제가 무료로 전자책을 출간을 해드리는 프로젝트를 이제 아미가 프로젝트, 에세이스트 프로젝트로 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동안 전자출판만 하다가 이번에 여기 서가에도 있는데요.
아. 네.
에세이스트 시리즈로 6권의 독립출판을 처음으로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와. 네, 멋지십니다.
네, 이 책은 그 중에 한 권이고 제 책도 <laughs> 저도 거기에 끼어서 미치도록 떠나고 싶어서
예. 네, 지금 저쪽에 있죠? 예, 저기 노란색 책 있죠? 보이시죠? 예. 이 책은 우리 홍아미 작가님이 쓰신 책이고, 예.
네, 다른 작가들과 함께 냈습니다.
네. 자, 근데 이게 지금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이제 우리가 서점에 갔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제목이잖아요. 제목과 어쨌든 사람 볼 때도 그 첫인상이라는 게 있듯이 제목과 표지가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데 제목이 미치도록 떠나고 싶어서예요. 무슨 가요 <laughs> 가사처럼 이게 얼마나 절절했는지가, 여행을 얼마나 떠나고 싶었는지가 간접적으로 느껴지는데 어떻게 이 제목이 나왔을까요?
이게 좀 지금 생각하면 참 마음 아픈 <laughs> 이야기인데 제 평생 소원이 이제 그동안 이제 저는 한 번도 세계 일주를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많은 여행을 다녔지만 길어봤자 솔직히 3개월도 길긴 하죠.
아, 마음이 아픈 이야기입니까? 네.
<laughs> 길어봤자 3개월, 짧게는 몇 주, 이제 이 정도의 여행만 해오다가 이제 2020년 3월 날짜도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아무튼 딱 그날 세계 일주, 그렇게 평생을 고대하던 세계 일주를 앞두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런데 모두가 아시다시피 <laughs> 코로나 때문에 그 여행을 이제 정말 이 책에 들어있는데 정말 많은 역경을 거치고 <laughs> 여행을 준비를 했는데 그게 다 어그러지게 됐죠.
코로나가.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극복한 이야기 일부, 미치도록 여행을 가고 싶었던 그 마음을 일부에 담았고, 그 이후에 코로나 이후의 이야기까지 제가 어떻게 일상을 다시 되찾고 1인 출판사 일에 도전을 하면서 더 많은 여성들과 연대하면서 진정으로 더 멀리 떠나게 되는 그렇게 여행을 하게 그러니까 떠나지 않고도 떠날 수 있게 되는 그 이야기를 담은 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네. 이게 이제 좀 이어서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릴 수 있는 질문일 것 같은데, 여행의 의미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떠나는 이유가 각자 있습니다.
현실에 너무 지쳐서 좀 쉬고 싶어서 힐링받고 싶어서 지금이 아닌 곳에서 좀 낯설게 나를 좀 자유롭게 두고 싶어서 이렇게 떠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것 같고, 산티아고 순례길 같은 데 걷는 분들은 뭔가 이제 삶에 좀 방향과 깨달음을 얻고 싶어서 여행을 떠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나의 그 고됨을 기꺼이 안으면서까지. 그리고 또 각자의 이유는 다 있겠지만 워낙에 여행 작가로 사셨고 또 지금은 이제 출판계에 발을 들이고 계시니까 어떤 작가님한테 여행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도 되게 이전과 이후로 나뉘어질 것 같아요. 코로나 이전에 저에게 여행은 뭐랄까, 그러니까 남들이 보통 친구들이 저한테 가장 묻는 질문이, 가장 자주 묻는 질문이 너 지금 어디 있어?
어느 나라에 있어?
어느 나라에 있어?
네.
다음에 어디 갈 거야? 이런 질문이었거든요. 왜냐면 연락할 때마다 저는 여행 중이거나 아니면 여행 다녀온 직후거나 가기 직전 공항이거나 막 이런 정도로 자주 다니고 막 전달에는 태국 피피섬에서 막 다이빙을 하다가 그 다음 달에는 홋카이도 가서 눈축제 즐기고 해저 막 40m까지 다이빙해서 내려가서 막 거북이랑 헤엄치다가 막 또 페루 4600m 고지 막 트레킹에도 도전하고 정말 막 제가 할 수 있는 한 더 높이 더 깊게 막 더 멀리 막 이렇게 나아가는 삶, 직접 부딪히고 만나고 느끼고 하는 삶이 제 삶을 관통하는 화두다?
멀리, 예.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2019년까지는 이제 그럴 수 없게 됐었잖아요. 20년 이후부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제 삶을 제가 좋아하는 것, 제가 하고 싶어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되돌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이후, 예.
떠나지 않고 있는 나를 좀 더 깊게 보는 시간이었네요.
예.
예, 예.
그러면서 떠나지 않은 삶이 의미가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을 계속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찾게 된 거예요. 글을 쓰면서 더 많은 여성 작가들과, 그러니까 집에서 컴퓨터 한 대로도 그 모든 게 가능하다는 것을 코로나 이후에 이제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작가들하고, 그러니까 매달 제가 이제 이렇게 화두를 던지면 사람들이 이렇게 글을, 자기들의 이야기를 보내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정말, 정말 수많은 삶이 있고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그런 매력적인 이야기를 읽으면서 공유하면서 저도 같이 떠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사실 책의 매력이 그런 거잖아요. 간접 경험. 네.
그래서 집에 갇혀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코로나 기간에도 그렇게 이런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고 일을 벌이면서 갇혀있다는 느낌이 들기는커녕 오히려 더 많이 성장하고 더 멀리 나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는 떠나지 않아도, 떠나도 당연히 떠나도 좋고요.
네. 예. 네.
네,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어떤 것에 만족을 느끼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다면 상관이 없구나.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장소에는 크게, 구애받지 않아도 되는구나.
네, 네, 네.
그런 기분과 그런 어떤 깨달음 같은 것들은 굉장한 깨달음인데요. <laughs> 코로나 뭐지? <laughs>
그러게요. 코로나가 준 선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각자가 어려운 시기를 헤쳐내면서 이게 얻게 되는 뭔가가 있네요.
각자마다. 네.
그건 참 귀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주목하고 싶은 것들은 이제 여기에 혹시라도 글을 좀 쓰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뭔가를 혼자 시작할 때 굉장히 막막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가 있고 뭔가 연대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 좀 힘이 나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 여성 작가님들과 함께 연대해서 뭔가 같이 책도 만들어보고 그 어떤 주제에 대해서 각자의 시선으로 깊이 글을 써보고 이런 건 굉장히 소중한 일인데 혼자 할 때 하고 여행은 처음에 혼자 하셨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함께 연대하는 일로 굉장히 크게 확장되어가는 인생을 지금 경험하고 계신데 또 다른 여성 독립 작가들과 함께하면서 느낀 좋은 점들 뭐가 있을까요?
글 쓰는 게 기본적으로는 혼자 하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독한 창작 작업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게 혼자만의 그걸로 이렇게 침잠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하는 일이지만 괴롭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건 어떤 예술이든 마찬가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제가 하는 장르는 에세이니까 자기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꺼내고 자기를 들여다봐야 하는 작업인데, 그거를 이제 함께하는 다른 작가들이 있다는 건 굉장한 큰 위로가 되고 공감을 하게 되고 그 안에서 또 자기 세계가 넓혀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커뮤니티라고 했지만 실제적으로 얼굴을 직접 보거나 이름, 그러니까 저희는 서로 이름도 잘 몰라요.
그냥 필명으로.
필명으로만 소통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를 잘 모르지만 어떻게 보면 어떤 면에서는 누구보다 더 깊게 서로를 알고 이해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러면서 어떤 각자의 일상생활은 또 힘들고 고된 일이 있겠죠.
네.
그런데 이런 이제 자기만의 어떤 글 쓰는 생활을 같이 해나가면서 굉장히 많은 힘을 얻고 일상생활에도 더 살아가는데 더 큰 힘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혹시 혼자 글 쓰시기 어려우면 여기 아미가 <laughs> 프로젝트에 함께 하셔도.
여성분들이라면 누구나 <laughs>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예, 네, 네. 남성은 절대 안 되는 겁니까? 일단은? 네.
여성이 그거에 동의하시는, 그러니까 이제 여성 창작 운동에 이제 동의하시는 분들은 뭐 절대 안 된다, 뭐 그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 가능하고요.
<laughs> 솔직히 남성과 여성의 구분도 솔직히 좀 요즘은 모호한 세상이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글을 쓰는 일이니까 이제 시작은 그렇게 하셨지만 서로 위로하고 응원하고 용기를 북돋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마지막으로 이제 어떤 작가가 되고 싶으신지, 그리고 이후에 또 활동 계획 이런 것들 네, 여쭐게요.
코로나 시작되고 이제 2년 반 지났죠. 그동안 이제 해외여행은 한 번도 못 가봤는데 대신 이제 국내 여행은 자주 하게 됐어요.
어디 주로 가셨어요?
코로나에 거의 다 다녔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코로나가 준 선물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출판사 차린 것도 있지만 운전면허를 <laughs> 따게 된 게 있거든요.
전국을? 예.
<laughs> 예.
예. 하긴 해외여행 갈 거면 이제 뚜벅이로 다니니까, 예.
예, 면허의 필요성을 못 느끼고 살았는데, 이제 코로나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여행 갈 돈으로 차를 사서 <laughs> 그때는 이제 막 통장에 돈이 있는 것도 꼴 보기 싫더라고요.
아.
여행도 못 가는데 이게 <laughs> 무슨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미치도록 떠나고 싶었던 분이 여행도 못 가는데 심지어 돈이 자기 통장에 있는데도 꼴보기 싫다는 건 어떻게.
예. 이거를 어떻게든 뭔가 약간 보복성 소비라고 하죠.
네.
그때 약간 헛김에 그냥 일시불로 차를 <laughs> 질러서 운전도 못 하는데 그래서 친구가 운전 연수를 시켜줬어요.
아. 전국으로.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그 친구 덕분에 이제 새 차로 운전 연수도 받고 진짜 거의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 제주도까지 <laughs> 다 저희 차로 돌아다니면서 특히 제주도의 매력에 너무 크게 빠져서 이제 배로 탁송을 해서 이제 제주도까지 가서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제주도에, 제가 또 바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예. 네.
그래서 제주도의 바다를 쭉 둘러보는 여행을 했었는데, 그거를 책으로 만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 책으로요? 예.
운전을 가르쳐준 친구와 함께 그 친구는 제주의 모든 숲을 했고요.
아. 네.
저는 바다를 다 취재를 하고 사진을 찍어서 그거를 책으로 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주의 숲과 바다에 관한 책이 되겠네요.
바다, 예, 네, 네.
그 두 분의 여성 작가님들이 함께 쓰신. 아, 지금 이제 제주 말씀하시니까 너무 가고 싶죠. <laughs> 제주 가보신 곳 중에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을까요? 왜냐면 여행 작가시기 때문에 그냥 그 모든 사람들이 가는 여행 스팟 말고 좀 새로운 곳으로 왠지 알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너무, 너무, 너무 많지 않나요? <laughs> 요즘은 근데 인스타에 찾으면 정말 몰랐던 스팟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예.
근데 제가 몰랐던 것 중에 이제 다니면서 새롭게 알게 된 바다는 사계해수욕장이라고 아시나요?
사계 해수욕장?
네.
아니요, 저는 안 가봤습니다.
아, 거기 남쪽 서귀포 쪽에 있는 바다인데 되게 굉장히 예, 예.
예. 아름다워요. 예.
외계 같아요. 외계 행성 같아요.
외계 세계요? <laughs> 아, 외계 행성 같아요, 정말?
<laughs> 예, 지질학적으로 굉장히 독특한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해식 뭐라고 해야 되나? 침식된 예, 그런 독특한 바위들이 있는 바다인데 거기 한번 꼭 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추천지로, 예. 이렇게 또 팁 하나 또 <laughs> 팁까지 얻어갑니다. 앞으로 활동 응원 드리고요.
네.
그리고 여행을 떠나든 떠나지 않든 언제나 그 자리에서 늘 멋진 홍아미 작가로 그리고 아미가 출판사로 활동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